녹음 23 우찌무라 간조전집 2권 6부 루터 논총 부분입니다. 이제 이 책의 마지막 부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루터 논총 마지막 부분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루터에 대해서 참 강점과 장점과 단점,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이 전 세상에 대한 우리가 있는 이익과 또 그것을 다시 봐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우찌무라 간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동을 받습니다. 아버지, 마지막까지 잘 읽어서 듣는 분들이 모두 함께 읽는 사람과 똑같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제목은 어린아이 같은 신자, 루터는 그런 신자였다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어린아이다. 그것은 다음 성구에서 분명하다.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탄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8장 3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것은 요한복음 1장 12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요한일서 3장 1절. 신자는 하나님의 어린아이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들의 영을 받은 자다. 로마서 8장 15절. 그러므로 어린아이 같은 것이 그 특성이다. 그에게 자기의 의지가 없고 아버지의 의지를 자신의 의지로 삼는다. 그는 다만 믿기만 한다. 의지하기만 한다. 다만 듣고 따른다. 어린이 중 가장 어린이다운 자다. 그러므로 바울은 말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에베소서 5장 1절. 모든 착한 신자는 어린아이였다. 바울도 루터도 크롬웰도 무디도 나의 실리 선생도 모두 어린아이였다.
그들의 위대한 인격과 해박한 지식과 강건한 의지는 그들의 어린이다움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 그들은 그날 그날의 양식을 아버지께 구하고 나날의 가르침을 그에게 구하고 사랑받는 어린아이같이 그에게 배우기를 애썼다. 그러므로 그들은 귀여운 데가 있었다. 그들은 화를 냈다. 그리고 울었다. 그들은 희로애락을 얼굴에 나타내지 않는다는 동양의 호걸 같은 사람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또 쉽게 사람을 믿었다. 그러기에 쉽게 속아 넘어갔다. 세상에 그들을 속이는 것만큼 쉬운 일은 없었다. 그들은 선을 믿고 쉽게 악을 믿지 않았다. 그러므로 세상은 그들을 다루기 쉬운 사람으로 알았다. 그들은 수정같이 투명했다. 그러므로 그들의 마음을 떠보기는 아주 쉬웠다. 그들은 늙은 어린아이였다. 늙었으나 늙지 않는 사람이었다. 과연 신자는 어린아이다. 언제까지나 변하지 않는 어린아이다. 아, 그들은 늙은 어린아이다 라는 말이 가슴을 치네요. 이렇게 순진하지 않은 것이 참 주님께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자, 다음 대담한 신앙. 그래서 루터 신앙의 특징은 대담한 신앙이다. 부분 읽겠습니다. 신앙에는 소심한 신앙과 대담한 신앙이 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흠없는 자가 되고자 애쓰는 것. 이것이 소심자의 신앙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죄를 겁내지 않고 십자가 위 그리스도를 우러러보고 스스로 돌아보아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지려고 애쓰지 않는 것. 이것은 대담한 사람의 신앙이다. 하나님과 내가 마주 대했을 때 우리는 소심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과 마주 대했을 때 우리는 대담한 신자가 된다. 죽음의 가시는 죄다. 죄의 능력은 율법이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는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골로새서 2장 14절이라고 쓰여져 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공포를 완전히 없애버리셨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뵙는다. 우리 죄는 가시가 되어 우리를 찌르지 않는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미움 받아야 할 우리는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 눈에 비친다.
그러면 우리는 대담한 자가 되어 심판의 진리에 능히 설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보신다. 그리스도는 만세 반석으로 우리를 에워싸고 노여움이 지나갈 때까지 우리를 그의 품에 감싸 주신다. 이사야서 26장 20절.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두려우랴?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8장 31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사람들과 친해진다. 그래서 사랑엔 두려움이 없다. 하나님의 아들로 인하여 죄에서 벗어나 우리는 무한한 우주의 청천백일같이 떳떳한 몸이 된다. 실라는 말했다. 비록 내가 1000명, 100명의 사람을 죽였다 하더라도 미타의 자비에 의지하여 성불할 수 있다. 우리도 그렇다. 죽여도 믿는다면 구원받는다. 그렇지만 믿기 때문에 죽일 수가 없는 것이다. 죄가 죄 되지 않으므로 죄를 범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여기에 크나큰 안심이 있다. 죄가 죄로 인정되지 않는 안심이 있기에 죄를 짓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이다. 그렇군요. 종교개혁을 받아들인 나라와 배척한 나라. 루터의 종교개혁이 시작되자 유럽 천지는 큰 혼란에 빠졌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평화를 가져오지 아니하고 칼을 가져왔다. 아들은 아버지에게 반항하고 딸은 어머니에게 반항하고 며느리는 그 시어머니에게 반항한다. 마태복음 10장 35절. 평화의 복음은 기독교국을 두 진영으로 나누었다. 개혁을 받아들인 나라와 개혁을 배척한 나라. 이 둘은 원수로 변했다. 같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백성이 최악의 동족 상쟁을 시작한 것이다. 오늘날 우리가 보는 유럽 대전란의 전형을 400년 전의 개혁 전쟁에서 본다. 다만 유럽인은 지금 식민지와 세계 무역 때문에 싸우고 옛날에는 신앙 때문에 싸운 차이가 있을 뿐이다. 유럽인은 전쟁의 백성이다. 전쟁은 그들의 생명이다. 전쟁을 거치지 않고 그들은 진보의 계단을 올라가지 못한다. 개혁을 받아들인 나라를 크게 나누면 독일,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네덜란드, 스위스, 스코틀랜드이며 이를 배격한 나라는 스페인, 포르투갈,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프랑스다.
절반이 개혁을 받아들이고 절반이 개혁을 배척한 것은 영국, 폴란드, 헝가리였다. 물론 이를 받아들인 나라 가운데도 이를 배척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또 이를 배척한 나라 가운데도 적지 않게 이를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다. 네덜란드 같은 나라를 예로 들면 그 동부는 신교국이고 서부는 구교국이었다. 그것이 나중에 갈라져서 오늘날의 네덜란드, 벨기에가 되었다. 루터를 낳은 독일에서도 로마 카톨릭 교회는 오늘날도 큰 세력이다. 그렇지. 북방 프로이센은 신교국인데 비해서 남방의 바이에른은 구교국이다. 츠빙글리를 낳고 칼빈이 활동한 스위스조차 신교주와 구교주로 구별된다. 그러나 세계 역사의 국면에서 신교국과 구교국과는 확연히 구별이 된다. 독일은 누가 보든지 신교국이다. 이탈리아는 누가 보든지 구교국이다. 16세기 종교개혁을 받아들인 나라와 이를 배척한 나라를 세계 지도 위에서 보면 일목요연하다. 과거 400년간의 역사를 비추어 보아 양자의 구분은 어떤가? 알프스 산의 북쪽 토지는 메마르고 백성은 무지하고 그 당시 야만시 되던 독일은 신복음의 빛을 받고 나서 홀연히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큰 철학자가 나타나고 큰 문학자가 나타나고 과학에 공예에 전 세계를 풍미했다. 이와 대조적으로 알프스 산 남쪽 이탈리아를 보면 토지는 비옥하고 백성은 지혜롭고 그리스, 로마의 문명을 받아 당시의 문화의 중심지였던 나라가 쇠퇴에 쇠퇴를 거듭하여 파주와 볼로냐의 대학은 옛날의 그림자를 찾을 길 없고 무지와 미신은 전국에 충만하더니 마티니, 가리발디의 출현을 기다려 가까스로 선진국의 말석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다. 북해의 작은 나라 스코틀랜드만 보더라도 땅은 자갈밭이 많아 경작하기에 부적당하며 국민은 불과 500만, 오늘의 계산임, 개혁 당시는 100만 남짓. 항상 남쪽 이웃의 압박을 받아 순전한 자주민이 되지 못하였다. 그러나 이 나라에 존 녹스가 나와 주네브 호반에서 칼빈의 개혁 정신을 즉시 받아들여 고국으로 돌아가 이것을 그 백성에게 전했다. 그러자 진리의 봉화가 올라 자유가 일어나고 사상이 치솟아 영에 있어서나 육에 있어서 500만의 스코틀랜드인은 3천만의 영국인을 제압하고 또 후자를 통해서 전 세계를 제압했다.
인구의 비례로 보아 스코틀랜드만큼 세계적으로 큰 인물이 난 나라가 없다고 한다. 월터 스코트는 문학계의 왕이다. 데이비드 휴은 근세 철학의 시조다. 리빙스턴은 아프리카 대륙의 개발자이다. 스티븐스는 증기 기관차의 발명자이다. 토마스 칼라일은 신교주의 위에 쌓은 새 이상주의의 창도자이다. 그 밖에 세계적으로 위대한 스코틀랜드인을 헤아리자면 끝이 없다. 그들의 한 사람을 인류에 제공하는 것은 국가의 큰 명예다. 그런데 스코틀랜드는 그 좁은 경작면과 적은 인구 중에서 수십 명의 세계적으로 큰 인물을 낳았다. 그러면 무엇이 스코틀랜드로 하여금 그렇게 위대하게 했는가? 만약 스코틀랜드에서 그 개혁 정신을 빼어버린다면 남는 것은 극히 평범한 켈트 인종의 성격뿐이다. 스코틀랜드가 정신적으로 영국을 지배하고 아일랜드가 그 반대로 영국의 지배를 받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양자는 같은 인종이며 같은 언어를 쓰는 백성이다. 그런데 한쪽은 주요, 다른 쪽은 종이다. 그리하여 주인 쪽에서는 개혁을 받아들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였다. 종인 쪽에서는 이를 배척하여 구교회에 속했다. 명함도 갈라졌다. 영욕도 갈라졌다. 역사 위에 대서되는 이 사실은 어린이라도 안다. 이것을 스페인에 대해서 보자. 스페인은 개혁 반대의 투사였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 충성한 백성으로서 스페인보다 더한 사람은 없었다. 그리하여 400년 전의 스페인은 세계의 최대 세력이었다. 서반구의 태반을 영토로 가지고 유럽에서는 라인 강구의 여러 나라, 독일, 오스트리아의 대부분, 이탈리아의 태반이 그의 지배하에 있었다. 보름스의 대의회에서 루터와 맞섰던 칼 5세는 이 대국의 주권자로서 옛 신앙을 선서한 보호자였다. 그런데 이 스페인이 지금은 어떻게 되었는가? 어디에 스페인을 겁내는 나라가 있는가? 돈키호테의 저자 세르반테스를 제외하고는 스페인인으로서 오늘날 인류의 숭앙을 받는 자가 있는가? 두세 미술가를 제외하고. 스페인은 루터, 칼빈이 주창한 복음을 배척하고 영은 죽고 육은 망했다. 세계적 영토는 모두 잃어버리고 이제는 겨우 카나리아가 지저귀는 카나리아 군도가 남았을 뿐이다. 그 철학, 문학은 보잘것없고 종교는 중세시대의 미신을 붙잡고 있다. 서부 바르셀로나 지방에 때때로 사회주의자의 소요가 일어날 뿐이다.
아, 우리 일본이여, 그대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하려는가? 북유럽 여러 나라같이 이를 받아들이려는가? 혹은 남유럽 여러 나라같이 이를 배척하려는가? 독일이 되기를 원하는가? 이탈리아가 되기를 원하는가? 스코틀랜드가 되기를 원하는가? 스페인이 되기를 원하는가? 루터, 칼빈이 외친 복음은 이제 그대에게 제공되고 있다. 그대의 선택 여하에 따라 그대의 영원한 운명은 결정된다. 이 세계적인 기념일에 즈음하여 우리는 다시금 열성을 다해서 그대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 대한민국은 복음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걸까요? 일본은 지금 점점 쇠퇴해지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은데 우리 한국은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정말 이렇게 참 스코틀랜드 같은 이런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정말 크리스찬들이 큰 책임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루터와 니체, 루터 기념회에서 한 연설이시네요. 루터와 니체는 매우 닮은 성격이다. 루터는 16세기의 모범적 독일인이고 니체는 19세기의 그것이다. 둘 다 열성적이고 세력가이며 간결하고 강렬한 독일어를 썩 잘 구사했다. 루터와 니체는 타고난 동형 동격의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렇게 닮은 그들은 그 생애의 목적에 있어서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루터는 신뢰의 사람이었는데 반하여 니체는 노력의 사람이었다. 루터는 자기 위의 다른 무엇에 의지하고 싸운 데 반하여 니체는 자기 속에 무한한 세력의 잠재를 느꼈다. 루터는 자신의 약함을 깨달았다. 니체는 자기의 강함을 알았다. 루터의 이상은 내가 약할 때 강하다고 한 사도 바울이었다. 니체의 동경은 어떤 구속에도 견디지 못한 제우스의 아들 디오니소스였다. 내적 생애의 차이는 두 사람이 판이했다. 겉으로 썩 닮은 두 사람은 안으로는 전혀 반대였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바오스의 신, 그 외의 신은 없다고 한 루터, 스스로를 비그리스도 또는 반그리스도 또는 제2의 그리스도라고 자처한 니체. 사람의 본성을 그리스도에 대한 그 태도로서 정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루터와 니체 두 사람이 그리스도를 대하는 태도는 북극이 남극과 상반하는 것 같다. 둘은 실제의 바탕에 있어 전혀 서로 용납되지 않는 사람임을 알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그는 그리스도라 말하지 않는다. 평화를 사랑하는 자는 행복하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다. 그렇지만 나는 자신을 가리켜 말한다. 나는 말한다. 투쟁을 좋아하는 자는 행복하다. 그 사람은 군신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니체는 물론 그리스도의 적이며 루터의 적이다. 그리고 또 나의 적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데 이 니체가 오늘날 독일인의 대표자다. 니체를 그의 철학자로 추앙한 독일인이 이번의 행위로 나온 것은 별로 이상할 것도 없다. 니체로 인해 그들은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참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오진, 즉 군신의 아들이 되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독일인을 사랑하신다. 그리하여 사랑의 채찍으로 이 큰 전쟁이 그들에게 닥쳤다. 세계 1차 대전 때문에 이렇게 자꾸 괴로워하신 것 같아요. 채찍에 의하여 그들은 다시 루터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다. 심리학자 바우만은 말했다. 그도 독일인이다. 이 전쟁으로 인해 독일인은 니체의 저서에서 신약 성서로 돌아가고 있다. 즉, 독일인은 이 전쟁으로서 니체에게서 루터로 돌아가고 있다. 루터냐, 니체냐. 조용히 믿고 의지하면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한 루터냐, 전쟁과 용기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보다 훨씬 더 큰 일을 이룩할 것이다 라고 한 니체냐. 루터에 의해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김으로써 일어난 독일은 니체를 스승으로 하여 망하지 않을 수 없다. 아휴, 이런. 다시 독일을 구하는 것은 루터다. 그가 다시 단순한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독일에 나타나면 또 근본적인 큰 개혁이 행해진다. 독일만 그런 것이 아니다. 일본도 그렇다. 니체를 배우다 가는 일본도 또 독일인이 빠진 착오에 빠지지 않을 수 없다. 사랑이냐, 증오냐, 평화냐, 전쟁이냐, 그리스도냐, 오진이냐, 루터냐, 니체냐, 일본인도 이 선택을 해야 한다. 니체는 힘의 복음을 선전하는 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복음은 힘의 공급자가 아니라고 말한다. 그러나 이것은 큰 오해다. 복음은 큰 힘의 공급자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고린도전서 4장 20절이라고 바울은 말했다. 이것은 루터를 실험했다. 복음은 그에게 있어 단순히 의론 또는 교리가 아니었다. 실력이었다. 그는 충분히 이 실력을 체험했다.
그러므로 니체만이 힘의 복음의 선전자는 아니다. 루터도 그렇다. 루터는 힘을 역설하는 데 그치지 않고 힘을 사용했다. 이 점에 있어서 루터는 훨씬 니체 이상이다. 니체는 힘이 센 역설자였다. 그러나 그가 과연 힘의 실현자였던가는 큰 의문이다. 니체에게는 루터처럼 혼자 보름스 의회에 섰던 체험이 없었다. 세계의 권위를 앞에 놓고 나 여기에 섰습니다. 나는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주여 나를 도우소서. 아멘. 이라고 말하며 양심이 명하는 바를 지킨 루터의 체험이 니체에게는 없었다. 루터의 행위에 비추어 그는 확실히 힘의 사람, 용기의 사람이었다. 그 점에서 그는 니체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한 사람은 아니었다. 루터는 참으로 니체 이상의 사람이었다. 더구나 그는 크리스천이었다. 루터는 이 힘, 이 용기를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에서 얻었다. 힘과 용기는 니체의 전유물이 아니다. 그러면 실제는 어떤가? 니체는 스스로 짊어진 무거운 짐을 견디다 못하고 일찌감치 쓰러진 데 반해 루터는 그러나 한 사람의 성자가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시다고 하며 평생 전쟁을 계속했다. 루터에게 임한 힘은 니체에게 있는 힘보다 훨씬 강하고 컸다. 조용히 기다리면 힘을 얻을 것이다. 이것이 루터의 표어였다. 조용히 기다리면 힘을 얻을 것이다. 겸손한 표현이네요. 그가 힘을 얻는 비결은 여기에 있었다. 그러나 니체는 이 비결을 알지 못했다. 그러므로 그는 힘을 구하다가 얻지 못하고 쓰러졌다. 그렇다. 구원은 니체에 있지 않고 루터에게 있다. 루터의 신앙에 있다. 루터가 우러러보고 니체가 조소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있다. 독일은 바야흐로 루터의 재현을 필요로 한다. 그리고 일본도 그의 출현을 요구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천하의 사람 중에 우리가 의지하고 구원받을 이름은 없다. 사도행전 4장 12절. 이것으로 루터 논총 마지막을 읽었고 우찌무라 간조 전집 2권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루터 논총을 읽으면서 정말 루터냐 니체냐라고 하는 영적인 사람과 실제적인 현실적인 사람의 부딪힘을 보고 가슴이 떨렸습니다. 성실의 상징이었던 니체, 신앙의 상징이었던 루터, 두 사람 사이에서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은 루터가 훨씬 강하고 훨씬 더 힘이 있었다고 강조해서 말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우리 대한민국에도 정말 이러한 결단을 내리는 의로운 분들이 많이 나타나서 나라가 위태로울 때, 나라가 분열되려고 할 때, 나라가 갈라지려고 할 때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단합시킬 수 있는 지도자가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잘 기다리고 잘 힘을 받아서 이 안타까운 한국을 정말 세계적인 나라로 키울 수 있는 위대한 인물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늘 은혜 받으십시오.